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남지역인지 워크샵을 가서 조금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별로 느끼, 느끼지 않을 정도로 또 많이 또 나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빈 배의 기적, 빈 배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고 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수많은 기적들이 있죠. 어, 수많은 기적들 있는데 어, 뭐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라든지 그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성이 공격하지 않고 성을 돌았는데 무너지는 이것은 기적이지요. 사람의 생각으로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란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태양을 향해 선포할 때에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는 그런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런 기적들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기적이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기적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지만은 엄청난 일 같지만 하나님은 간단한 것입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이 능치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기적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또 기적은 일어납니다. 성경 속에만 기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또 오늘 이 밤에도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구약에서만 일하시고 신약에만 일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적은 하나님 하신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고 오늘도 일하신다는 것은 우리는 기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밤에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샘터 모임이나 또 행복 모임, 모든 사역의 현장에 우리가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병든 자가 낫게 되어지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는 어부였지요. 그날 또 밤이 새도록 그물을 내리고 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은 빈 그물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시몬의 배에 오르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지금 밤새도록 수고하고 얻은 것이 없어서 실망한 마음으로 그물을 싣고 있는데 다시 배를 띄워서 깊은 곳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번거로운 일이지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에 베드로가 순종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베드로는 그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 아닙니까? 어릴 때부터 그 고기 잡는 것을 배우고 지금까지도 고기를 잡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 그 목수, 목수잖아요. 바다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근데 베드로가 주님 말씀 앞에 당신은 목수고 나는 이 갈릴리 바다에 대해서 물때를 알고 고기떼 움직임도 아는 사람입니다. 고기 잡는 데는 전문가입니다. 당신보다 내가 훨씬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주님의 그 말씀 앞에, 신적 권위 앞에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은 얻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잡히는 기적이 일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요. 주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보고 베드로는 주님 앞에 엎드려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빈배가 가득 채워지는 기적을 체험하기까지 과정을 살펴보면서 교훈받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주님이 하시는 많은 기적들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이 오시면은 빈 그물이 풍성하게 되어진다. 베드로와 어부들이 밤새도록 수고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고기가 잡히지 않았습니다. 실망감과 피곤한 몸으로 그물을 싣고 있는데 주님이 시몬의 배에 오르시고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요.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우리 주님께서 시몬의 배에 앉아서 그 있는 무리들에게 말씀을 먼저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밤새도록 수고했잖아요. 그렇지만 빈 그물이었습니다. 오늘날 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참 각 자기 분야에서 수고를 많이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또 자신의 꿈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밤에도 낮에도 마치 베드로와 어부들이 그 갈릴리 바다에서 그물을 여기도 던져보고 저기도 던져보듯이 오늘날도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도 자기 주어진 일에 성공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낮에도 밤에도 말입니다. 그렇게 수고하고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수고했지만은, 이 어부들처럼 밤새도록 수고했지만은, 낮에도 수고했지만은 얻은 것이 없는 빈 그물을 바라보고 낙심하고 절망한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 사역들을 합니다. 열심히 사역을 하고 기도했지만은 사역의 열매가 없다면 우리는 이 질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과연 나의 사역의 현장에 주님이 함께 하셨는가? 아니면은 나의 열심으로 사역하지 않았는가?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질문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 사역의 열매가 없다면은 나의 열심이었는가? 정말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했지만은 열매가 없다면은 나의 열심으로 한 열심이 아닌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할 질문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시몬의 배에 오르면서 말씀하시고 거기서부터 기적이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면은 가정의 문제도 해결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십시오. 주님이 가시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적은 없습니다. 주님이 어느 집이든 주님이 가시는 곳에는, 아니 주님을 길가에서 만나도 역사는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나인성에 혼자 사는 여인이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성 전체가 완전 슬픔에 잠겼습니다. 이제 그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장사 지내기 위해서 성문으로 빠져나옵니다. 통곡 속에 성문 나올 때 우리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나인성으로 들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나인성에서 죽은 자와 산 자가 만났습니다. 청년의 죽은 시체가 든 관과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주님께서 관에 손을 대시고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죽었던 자가 일어난 역사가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어졌지요. 우리 주님이 가는 곳에는 이처럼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기적이지요. 죽었던 자가 살아나고 보지 못한 자가 보게 되어지고 눌렸던 자들이 자유함을 얻게 되어지고, 주님이 가시는 곳에는 가정의 문제든 자녀의 문제든 자신의 문제든 영적인 문제든 죄의 문제든 육체의 질병의 문제든 다 해결되어 준 줄 믿습니다. 지금 또 주님이 오시면은 해결되어 줄 줄 믿습니다. 주님이 베드로의 배에 오르실 때에 거기서부터 기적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업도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오시기를 사모하고 환영해야 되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처럼 주님이 문 밖에 세워놓는 것이 아니라 주여 우리 가정에 오시옵소서, 주여 내 사역의 현장 우리 샘터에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이 오시면 우리 기도가 응답되어 줄 줄 믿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들도 해결되어 줄 줄 믿습니다. 불안한 자에게 평안함을 주시고 전날의 한숨이 변화의 찬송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이 오시기를 사모하고 또 사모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혜령이라는, 아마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이분은 극작가요, 방송인입니다. 이분은 육십 년, 칠십 년대에 어, 유명한 별이 빛나는 밤에 또 진행했던 분이기도 하고요. 이분은 참, 어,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가 있는 잘 나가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분이 몸이 좋지 않아서 병원에 갔는데 어, 위암과 임파선암 말기라는, 그것도 초기가 아니고 말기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의사가 삼 개월이라는 시한부, 어, 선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 이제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합니다. 절망이지요. 그때 이 오혜령 씨는 세상으로부터 인기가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흠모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부도 명예도 인기도 다 얻었던 사람이지요. 그런데 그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고 달력에다가 빨간, 어, 줄로 그어가면서 남은 석 달을 하루하루 지어가는 것입니다. 삼 개월이라 그랬으니까. 그런데 어떤 팬이 백합 오십 송이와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 소식을 듣고 백합 오십 송이와 함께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안타깝게 여기고 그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이 오혜령 씨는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앞만 보고 그야말로 밤새도록 수고한 어부들처럼, 현대인들처럼 낮에도 밤에도 돈을 벌기 위해서, 자신의 명예를 얻기 위하여서 그렇게 바쁘게 앞만 보고 살아왔는데 이제 죽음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세상 일에 바빠서 잊어버렸던 주님을 다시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제 젊은 날에 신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주님을 찾으면서 성령님께서 감동을 시켜서 눈물로 통곡하며 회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그분이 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았고 내 이름을 내고 내 영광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돈을 버는 것도 나 자신을 위해서, 모든 것이 나를 위해서, 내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나 이제부터는 자신, 내 자신의 이름을 내고 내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남은 여생 주님 위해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주님께서 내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다면 나 주님 위해 살겠습니다. 주님 영광 위해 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정말 이제 남은 꺼져가는 등불처럼 꺼져가는 그 생명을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서 노인들을 위해서 평화의 집을 마련하게 됩니다. 자기 사재를 털어서 그 집을 좀 이렇게 해서 노인들을 위하여서 그렇게 평화의 집이라는 집을 마련하고 그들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노인들 자녀들도 없고 외롭게 사는 그분들을 이렇게 모셔다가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섬김을 받고 대접을 받고 세상 인기 속에 젖어 있었는데 이제는 섬김. 그래서 주님께서 섬기러 오셨다는 그 말씀 앞에 남은 생에 얼마일지 모르지만 나도 섬기는 삶을 살겠다. 그래서 노인들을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데 자기의 그 의사가 말한 삼 개월은 다 끝났습니다. 그런데도 그 생명은 계속 연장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분은 병이 사십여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그 사십여 가지 병을 몸에 안고 하나님의 은혜로 올해가 팔십오 세인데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기적이 아닐까요? 하나님 하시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그분이 쓴 책이, 책 제목이 당신이 없는 인생은 빈 그물과 같다. 오혜령 씨의 쓴 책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주님 없는 인생은 세상에서 인기를 얻고 명예를 얻고 돈을 다 얻었지만은 보니까 주님 없는 인생은 빈 그물이오니, 그런 글을 쓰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몬의 배에 주님이 오르시면서 빈 그물이 풍성케 되는 기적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성경 속의 모든 기적을 보면은 순종이 항상 뒷받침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얼마든지 그 자리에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 열 명 그 자리에서 깨끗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제사장에 가서 내 몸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주님은 그 사람의 순종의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더니 눈이 보게 되었고, 제사장에게 보이기 위해서 가다가 자신들의 몸이 깨끗하게 나음을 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기적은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도 말씀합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시몬이 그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 우리는 고기 잡는 데 전문가입니다. 그렇지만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은 얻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리고 순종하지요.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합니다. 샘 스메이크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말씀의 십 퍼센트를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를 십 퍼센트만 경험할 것이고, 하나님 말씀의 오십 퍼센트를 순종하면은 하나님 역사를 오십 퍼센트만 경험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하면은 하나님의 그 역사를 백 퍼센트 경험하게 된다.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 지수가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앙에 하나님을 경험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뭔지 아세요? 신앙생활의 가장 큰 함정이, 순종하는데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함정이 무엇인가 하면은 내 생각입니다. 내 생각. 굳은 내 생각. 나만 왜 순종이 안 됩니까? 내 생각에는 엘리사가 나와서 손을 얹고 막 흔들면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 고칠 줄 알았는데 그냥 결론만 내려주거든요. 요단 가서 일곱 번 씻어라. 그러니까 나아만이 내 생각에는, 그래서 아람으로 돌아가려고 하다가 신하가 여기까지 왔으니 한번 순종해 봅시다. 그래서 순종하니 그의 몸이 깨끗하게 고침받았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내 생각이란 것입니다. 합리적인 내 생각, 실용적인 내 생각, 내 생각이 순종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줄 줄 믿습니다. 올 한해 우리의 성경 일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읽고 계시죠? 여러분, 말씀을 읽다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만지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자존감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내가 분석하고 이해가 되기 때문에 순종하고, 이해가 되지 않으면 불순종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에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줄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주님은 배에 올라서, 세, 세 번째 대제가 새로운 비전을 주신 예수님인데, 우리 주님은 그 빈 그물을 풍성하게 찢어지도록 많이 잡히게 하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란 겁니다. 주님은 그 배에 오르시고 시몬의 배에 오르시고 말씀하시고 베드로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우리는 기적이 목적이 아닙니다. 순종할 때에 기적이 일어났지요. 육 절 보시겠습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그 고기 잡는데 전문가인 베드로가, 어부들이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빈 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할 때에 고기가 잡혔는데 아마 찢어질 정도로 풍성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베드로가 그날 밤에 여기도 그물 던지고 저기도 그물 던질 때 주님은 아마 여기 있는 거 베드로 그물 던지는 것마다 고깃대를 다 다른 곳으로 옮기게 했던 것 같아요. 베드로를 만나기 위해서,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기 위해서 실패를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다시 고깃대를 몰아서 다 베드로가 토막 던지는 거기에 다 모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막 고기가 찢어질 정도로 풍성하게 자기 배만 만선이 된 것이 아니라 칠 절에 보면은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여러분, 내가 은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야지 다른 사람까지도 풍성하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샘터만 잘 되고 우리 지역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지역도 우리 샘터도 부흥해야 되지만 차고 넘치는 은혜가 다른 지역에 다른 샘터에도 흘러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배의 만선이 되니까 더 이상 시, 어, 그 배에는 만선되었으니까 다른 친구들을 오게 해서 자기 배뿐 아니라 다른 배에도 두 배 가득하게 잠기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베드로에게 배에 오르시고 하신 목적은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세베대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실패의 자리로, 곤고한 자리로, 그곳에서 주님의 목적은 우리를 부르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 시몬으로 하여금 빈 배를 정말 그물을 싣는 실망감도 있었지만, 실패를 경험했지만 주님은 말씀으로 순종한 그에게 풍성하게 만선의 기쁨을 주실 뿐 아니라 궁극적인 목적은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로, 예수님의 제자로 주님 부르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비전을 주신 것이지요. 평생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고 인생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야 될 것이다. 나의 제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을 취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빈배가 가득하게 채워지는 기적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오시면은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역의 현장마다 수많은 사람들을 얻게 되며 풍성하게 되는 기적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